조셉 스웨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칠십, 아니, 천칠백육십일 년에 태어나서 천칠백구십육 년 서른다섯 세를 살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분은 영국 버밍햄에서 출생했는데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 너무 힘들게 어렵게 자랐습니다. 어느 날 그는 석재를 조각하는 석공을 만나가지고 그 밑에서 일하면서 힘든 노동과 피곤한 몸으로 일상생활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이 젊은이가 그 하찮은 일을 하는 것을 보면서 미래가 없다, 실패한 인생이다 라고 이렇게 평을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그는 성경을 읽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조셉에게 미래가 없는 청년이라고 그렇게 조소했지만 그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삶이 변화되었고 천칠백팔십삼 년에 세례를 받고 천칠백구십일 년에 침례교 사역자가 된 그러한 상황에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Although in whose presence, 오 주여 당신 앞에서 나는 당신 앞에서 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My soul takes delight. 당신 앞에서 나는 있기 때문에 큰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On whom in affliction I call. 환난 가운데서 나는 간구합니다. My comfort by day and my song in the night. 낮에도 나를 위로하시고 밤에도 내 찬송이 되옵소서. My hope, my salvation, my all. 하나님은 나의 소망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것입니다. 이 찬양이 바로 여러분 알고 있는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이 찬양입니다. 밤낮 찬송을 불러도 늘 아쉬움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오늘 인간은 감정적인 존재라고 합니다. 감정적인 존재이다 보니까 희노애락, 기쁨도 슬픔도 그 다음에 노여움도 즐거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기쁨, 평안, 즐거움을 추구하지만 인간의 감정은 그러한 긍정적인 감정보다도 슬프고 아픈 고통의 감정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감정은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함의 감정이 나의 삶의 그 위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내 안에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말미암는 이러한 감정이 나를 지배하고 있습니까? 이 빌립보서는 기뻐하라, 기쁨이란 내용이 열일곱 번 나옵니다. 작은 이 네 장의 말씀 안에서 기쁨, 기쁨, 기뻐하라는 내용이 열일곱 번 나온 것은요, 그게 주제입니다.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빌립보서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기쁨의 서신.
기쁨의 서신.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에 왜 이 기쁨의 얘기를 지금 하고 있을까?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는 상태에서 왜 이 빌립보 교회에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 말씀하고 있냐 이거예요. 이 빌립보 교회가 참 은혜로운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너무너무 칭찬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 안에 기쁨을 잃어버린 겁니다. 왜 잃어버렸느냐 하면 오늘 본문 한 사건만 봐도 사 장 이 절에 보면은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이름의 뜻이 참 너무 아름답습니다. 유오디아는, 유오디아는 순조로운 여행 그런 뜻이고요. 순두게는 행운의 기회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싶다시피 바울 이 차 전도 여행 때 루디아를 만나고 그 루디아의 집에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빌립보 교회는 여성들의 그 역할이 큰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도 지금으로 말하면 여전도 회장쯤 되는 분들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또 무슨 원인이 됐든지 다툼이 있었고 분쟁이 있었습니다. 교회의 대표적인 이러한 그 지체가 교회 안에서 분쟁하고 다투고 이게 마음 상해가지고 등지고 있었을 때 교회가 어떻겠습니까? 행복하겠습니까? 쉬운 말로 우리 교회 장로님 두 분이 지금 완전 사이가 안 좋아요. 등지고 있어요. 그럴 리는 없지만 예를 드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예배 분위기가 있겠어요? 등지고 있는 장로님이 여기서 눈물을 흘리며 찬양이 되겠냐고요. 저기서 너나 잘하지 이럴 겁니다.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기쁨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에 당부하면서 그에게 부탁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들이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한 마음을 가지라고 부탁하면서 오늘 사 절에서 주 안에서 너무 은혜 받아고 잊어버렸네요. 저도 찬송하다 너무 은혜 받아 오늘 설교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이대로 끝났으면 좋았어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요즘 그 코미디 프로그램인 코미디 빅리거, 웃찾사, 개그 콘서트 이런 그 웃음들은 전부 다 인위적입니다. 얼마나 인위적으로 만들려고요. 돈을 오만 원씩, 지금은 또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앞에 있는 앞자리에 있는 사람들 있죠. 요 사람들 막 무슨 막 웃기지 않는데 와 하고 막 박수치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알바생입니다. 이거 오만 원짜리인지 십만 원짜리인지 그거 다 받고 와가지고 괜히 웃지도 않는데 막 깔깔대 웃고 박수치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사람들이 웃음을 잃어버렸으면 그렇게 억지 웃음까지 그렇게 만들어서 웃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대는 행복과 기쁨을 상실해버린 시대. 이유가 어디에 있든지, 관계가 어렵든지, 마음을 상하게 하든지, 사업이 어렵든지, 육체적인 질고가 있든지, 어떤 예기치 않은 사고가 있든지 간에 여러 가지 그러한 우여곡절의 삶 속에서 기쁨을 잃어버리고 있는 오늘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어요. 자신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서 언제 목이 잘려 죽을지 몰라요. 언제 죽음의 그늘이 정말로 그늘져 있는 이 바울은 언제 형장이 있어도 살아갈 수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이 기뻐하라라고 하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요, 카이로라는 뜻입니다. 카이로. 화면은 바꿔요. 왜? 카이로. 이집트 수도가 아닙니다. 이 카이로라고 하는 게 헬라어인데요. 한번 고백합시다. 은혜 속에서 오는 즐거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는 것. 그래서 이 카이로라고 하는 뜻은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는 즐거움입니다. 도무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환경이지만 기뻐할 수 있는 은혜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께로부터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기쁨의 근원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에요. 기쁨의 근원은 예수님. 참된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 안에서 희락과 기쁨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뻐하는데 어디서 기뻐하라고 했냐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했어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산모들은 애를 낳을 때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왜 남자들이 나와서 왜 힘들어요 그래요?
힘들어요. 물론 요즘 무통분만이 있어서 조금 뭐 그 위로가 되긴 하지만 아무튼 간에 힘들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산모가 해산의 고통을 아이로 말미암아 잃어버린다겠죠. 왜냐? 아이를 볼 때 너무 기뻐서 그 고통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까지 나신 분들은 그 해산의 고통을 아이를 보면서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 기쁨이 크기 때문에 애를 낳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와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누구 안에서 기뻐하라고요?
주 안에서.
이게 사도 바울의 그 철학, 신앙 철학이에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게 세상에서 오는 어떤 그 감정적인, 세상에서 오는 어떤 내게 유익한 것이 생겨서, 세상에서 뭐 형통한 일이 생겨서 그래서 얻어진 기쁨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은혜로 주신 기쁨이에요. 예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신 기쁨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속죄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주는 기쁨이에요. 그에 대한 근거를 이제 성경 이사야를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냥 찾지 말고 읽으세요. 시작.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아, 자들이 돌아오되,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으로. 그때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에 영영한 뭘 띠고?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 속량받은 자, 죄사함을 받은 자, 구원을 받은 자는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기쁨, 오늘 이 빌립보서에서 말하고 있는 기쁨은 세상에서 오는, 땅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주어진 기쁨이에요. 은혜로 주어진 기쁨이에요. 속죄로 말미암아 주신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그 확신에서 오는 기쁨이에요. 때문에 이 기쁨은 따라서 절대적인 기쁨이다.
절대적인 기쁨이다.
여러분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여집사님들, 여기 여성도님들, 남편이 월급 많이 받아오면 어때요? 좋지요. 그죠? 자녀들이 공부 잘해가지고 실력이 좋아가지고 반에서 일, 이 등 오면 어때요? 좋지요. 이건 전부 다, 다 상대적입니다.
그러면 반에서 저 뒤에서 그냥 그냥 뒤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어때요? 안 기뻐. 쥐꼬리만 보러 오면 안 기뻐. 다 이건 상대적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바울은 매맞고도 기뻐하고 감옥에 들어가서 기뻐하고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도 기뻐해요. 이게 무슨 기쁨입니까? 바로 은혜로 하나님 주어진, 위로부터 주어진 그 기쁨이기 때문이에요. 그 오늘 바울이 지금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하는 것은 네가 땅에서 뭐가 뭐 돈 많이 벌어서 뭐 자녀가 잘 되어서 집안이 평안해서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나는 지금 감옥 안에 있지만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너희들 교회 안에서 다투지 말고 교회 안에서 그렇게 분쟁하지 말고 마음을 같이 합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라 기뻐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윗은요, 시편 사 편 칠 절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하나님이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어떤 기쁨이냐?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하는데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도 주님이 내 안에 주신 기쁨이 더 크다 그랬어요. 더 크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 믿는데 나는 우울해. 예수 믿는데 나는 여전히 슬퍼. 예수 믿는데 여전히 나는 정말 근심 가득해. 이거는 아직 은혜가 내 안에 없고 아직 그 주님의 기쁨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오는 것이지, 위로부터 주님 주신 기쁨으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슬픔도 아픔도 상처도 고민도 다 해결하시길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오 절, 이, 오 절에 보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서 가까이 계신 주님.
가까이 계신 주님.
여러분, 온도계와 온도 조절기의 차이는 뭔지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온도계는요, 날씨가 더우면 어떻게 돼요? 추우면요 내려가요. 올라가면 날씨가 더우면 쭉 올라가고 그 다음에 추우면 쭉 내려가요. 이게 온도계예요. 근데 신앙생활에도 온도계 신앙생활이 있어요. 기분 좋으면 쭉 올라가요. 기분 나쁘면 쭉 내려가요. 그래서 하루도 막 지옥과 천국을 왔다 갔다 해요. 근데요, 온도 조절기는요, 날씨가 춥든 덥든 거기다 조절만 해놓으면 추울 때는, 더울 때는 이렇게 시원하게 이십삼 도에 맞춰놓고, 또 추울 때는 또 이제 온도를 조절해갖고 뭐 이십 도를 이렇게 맞춰놓고, 온도 조절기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관계없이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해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내게 따뜻한 그런 봄날이 올 때가 있고 내게 추운 겨울날 같은 날이 올 수가 있는데, 온도계 신앙은 그냥 환경에 따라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지옥과 천국을 반복하지만, 조절기, 온도 조절기의 신앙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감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께 맡기고 어떤 상태에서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환경에 지배되는 게 아니라 환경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온도의 신앙이 아니라 온도를 조절하는, 내 믿음으로 나의 신앙을 조절하는 그러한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집사님이 사업을 하다가 사업에 부도가 나가지고 파산당했습니다. 절망하고 탄식하다 친구의 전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은혜를 체험하고 교회 집사님이 되셨습니다. 집사님이 된 이후에 그가 시작한 일은 보험 설계사였습니다. 그런데 보험 설계사를 했는데 이 초짜배기가 이게 실적이 그냥 장난이 아닌 겁니다. 매달 다른 사원보다 두 배, 세 배 더 실적이 높은 거예요. 그 소속 회사에서 랭킹 그 일 위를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회사 연수에 이 직원들이 그렇게 그 많은 그 설계사의 그 실적을 올린 비결이 뭐냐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이때에 이 초짜배기 이, 이 보험 설계사가 말합니다. 제게 별다른 노하우가 있겠습니까? 이제 초년병인데 다만 보험 상품을 팔 때 만난 사람들에게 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지금 예수 믿고 지금 얼마 안 됐거든요. 이제 집사님 됐으니까 처음 만났을 때에 그 감격한 마음으로, 그 기쁜 마음으로 만나고 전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생활설계사분들 참고하십시오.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그 감격과 그 기쁨으로 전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기쁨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성공을 주는 비결이다.
기쁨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성공을 주는 비결이다.
기쁨이 가득한, 기쁨이 가득 찬 그런 태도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특히 복음을 전하신 분들은 현장에서 절대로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기왕에 내가 순종할 바에야 기쁨으로 하십시오. 한동안 우리가 그 노방전도를 막 한참 나갈 때, 성경 그때 찍기 전인데요. 한참 나갈 때 어, 역전에 가서 또는 터미널 가서 이렇게 혼자 복음을 전할 때요. 저 혼자 갔었어요. 혼자. 혼자 가지고 전했는데 하, 듣는 사람이 그렇게 말합니다. 참 뭐 고생 많이 하신다고 하면서 어떻게 이 터미널에 와서 이, 이 뭐냐 역전에 와서 이렇게 기쁘게 전하냐고 하면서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내면에서부터 기쁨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항상. 거기다가 또 뭐라고 말하냐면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이 다시 말하노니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 보니까 팔린 에로라는 뜻인데요. 이건 합성어인데 미래형입니다. 항상 기뻐하되 일시적으로 기뻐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쭉 계속해서 기뻐하라. 아멘. 앞으로도 계속 기뻐하라는 거예요. 계속. 오늘 우리는 환경적인 요인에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환경이 좀 불안하면요, 기쁨이 온데간데 다 사라져버려요. 근데 오늘 우리의 기쁨, 하나님 주신 기쁨은 환경이 좀 열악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의지적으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하잖아요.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말의 힘과 목소리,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내 마음은 기뻐하기로 결심했네. 아멘. 이게 의지적인 기쁨이에요. 환경에 관계없이 내 말의 힘과 목소리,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내 마음은 기뻐하기로 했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오 장 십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의 두 하라 하라 명령이 나오는데요. 맨 먼저가 뭐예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기뻐하는 삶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이 기쁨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이 기쁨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 기쁨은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피를 믿고 제속, 속죄의 확신을 얻는 자에게 주시는 기쁨이에요. 굉장히 아멘 인색한 것 같아요. 이 기쁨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이 기쁨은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증거예요. 이 기쁨은 결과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결과, 내게 어떤 것이 잘 됐어, 어떤 일이 잘 풀렸어, 어떤 일이 많아졌어, 어떤 일이 형통했어, 결과에 의해서 좌우된 기쁨이 아니라 인생의 과정에서 인내함으로 얻어지는 선물이에요. 인생의 과정에서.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현세적이기보다는 미래적이고 소망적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안 띄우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한번 그거 읽어보시죠. 시작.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입니까? 저건 바울의 고백이고 나하고는 멀어. 아니 근심하는 자 같으면 그냥 근심하지 왜 항상 기뻐해? 아니 가난하면 내 가난했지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해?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 이것은 바울의 고백이지 나의 삶과 무슨 관계가 있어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저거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저 말이 안 맞아요. 그런데 바울은 현세적인 게 아니라 지금 미래적이고 소망에다 두고 있기 때문에 근심하는 자 같으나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랬어요. 가진 자로. 그래서 이 기쁨은요, 감정적인 기쁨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신 은혜예요. 주님이 주신 소망이에요. 주 안에 있는 기쁨, 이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 예수님도 그렇게 소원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러분의 삶은 요즘 어떻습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말한, 세상에서 말한 즐거움과 기쁨은 본질적으로 달라요. 이 즐기는 삶을 영어로 enjoy라고 말하는데 탄산수, 콜라, 사이다를 즐긴다고 해요. 운동을 즐긴다고 해요. 여행을 즐긴다고 해요. 이것은 기쁨하고는 별개의 문제예요. 콜라 마신다고 기쁩니까? 아니에요. 여행을 즐기지, 여행한다고 잠깐의 기쁠 수 있지만 그게 기쁨이 아니에요. 오늘 성경이 말하는 오늘날 기쁨을 상실한 세대들은요, 컴퓨터 게임, 스마트폰 중독, 알코올 중독, 성형 중독, 이러한 것으로 말미암아 중독돼 가고 있어요. 왜? 기쁨을 어떻게 하면 그것을 잃어버린 기쁨을 만회해볼까? 컴퓨터, 스마트폰, 알코올 중독. 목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스마트폰 좀 삼가하십시오. 목이 안 좋으신 분들, 이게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인위적인 기쁨, 가장된 즐거움, 이게 enjoy란 말이에요. Enjoy. 이거 혼적이에요. 영적이 아니에요. 그걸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기쁨은 그런 혼적인 걸 말하는 게 아니다 말이죠. 감정과 마음의 정서, 이것뿐만 아니라 의지적인 영역까지 일어나는 기쁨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죠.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 열매 없고 무성하고 포도나무 열매 없고 감람나무 소출 없고 우리의 양떼 외양간에 송아지 없을지라도 함께 따라서 하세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세상에서 오는 기쁨은요, 일시적이에요. 세상에서 오는 기쁨은 제한적이에요. 세상에서 오는 기쁨은 순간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기쁨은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빼앗기지 말라라고 예수님은 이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말씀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한 그 기쁨 말입니다. 여러분, 찬송가를 펴보십시오. 이제 불러야 할 찬송인데 사백사십육 장을 펴놓으십니다. 이 찬송가를 작사하신 분은요, 애니 훅스라는 사람입니다. 애니 훅스. 애니 훅스. 이분은 평범한 주부입니다. 그리고 시인입니다. 이 애니 훅스라는 사람이 그가 은혜를 체험하고 가사 일을 하면서, 평범한 가사 일을 하면서 은혜를 체험하고 이 고백을 합니다. I need the every hour. 이 무슨 뜻이냐면 이게 바로 주음성 외에는 이 원저자의 곡입니다. 주음성 외에는 이걸 지금 우리나라 말로 번역해 놓은 것이 항상 기쁘도다 복 주시옵소서 복 주시옵소서, 그래서 조금 기복적인 내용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원문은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원문을 영어로는 자신 없고요. 매 순간마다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지극히 큰 주님의 지극히 은혜로운 주님이여, 주님 제 곁에 가까이 계시옵소서. 그러면 어떠한 유혹이 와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매 순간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기쁠 때나 괴로울 때나 늘 계시옵소서. 이게 사백사십육 장의 고백입니다.